Let's go.
아, 여러분들. 어이씨, 뭐야?
Let's go.
아, 여기서, 예, 여기서 노래 불렀는데 괜찮은 것 같아. 저기 신발 가게 할아버지가 집에 가시면 퇴근하면서 집에 가시면서 글쎄 십 달러를 주고 가는 거예요. <laughs> 불쌍해 보였나 봐. 좀 전에 어떤 엄마랑 딸이 여기 어, 픽업하러 와갖고 또 오 달러 주고 갔어. 나 오늘 웬일이니? 나 그 전에 <laughs> 겨우 일 달러 몇 센트를 하는데 오늘 십오 달러 벌었어, 나. 나 여기 맨날 나와야 되나 봐. 나 어떡하면 좋아. 나 이제 집에 가야 돼서 너무 춥고 여기 좀 이제 어두워지니까 무서워. 와, 나 대박이다. 오늘 십오 달러 벌었다. 경화 대박. 완전 백수. 너를 사랑해. 나 강남스타일도 불렀는데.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혹시 그대가 미안해한다면 내 얼굴 보기 두렵다면 girl 그런 걱정하덜덜덜 마.
한다면 면
너라는 힘이
펄펄 나 내 얼굴 나서지 말아주면 baby baby 지나간 시절 잊지 말아줘요.
그저 붉은 노을이
소리 없이 날 불러준다면 언제라도 달려갈게요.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이 이젠 닿을 수 없겠지만 없어 바라볼 수 있게 붉게 타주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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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마이크 별로 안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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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냐면 이거 어, 무선 마이크라 배터리로 하는 건데 에이에이 배터리로 하는 건데 배터리가 금방 닳나 봐요. 소리가 별로. 뭐 어쨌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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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너를 사랑해. 세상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 너뿐이야. Parking lot. 사랑. 먼저 대답 없는 노을 만들게 타는데. 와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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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너 어쨌든 기분 좋다. 씨. 미국 거지? 앵벌이로 길바닥에서 노래 부르고 십오 불을 얻었어. 아, 나 진짜 오늘 대박인데. <laughs> 전에 그게 공원에서 불렀을 때 막 일 불 애들 막 어떤 애들 뭐 오십 센트 우리나라 돈 오백 원 정도 막 이렇게 놓고 가. <laughs> 오늘 십오 불. 와, 대박. 아니, 나 라이브 방송 하고 싶었는데 아까 전에 찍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이거 뭐야 이거. 광고네? 야, 노래 하나만 더 부르고 이제 방송 끄고. 뭐야. 어, 비행기. 어, 나 생각지도 않아. 내가 좋아하는 거다. 그냥 이거, 이거 마저 하고 해야 됐다. 네, 양쪽에 비행기 타고 가요. 오케이. 따라. 춤춰야 되겠다. 마지막이니까 어, 일어나야지. 아, 엉덩이 너무 싫어요. 돌바닥에 앉았더니 너무 없어요. 음, 가사 모르는데? <laughs> 나나나나나 나는 왔어. 요. 기타 잘 치는 사람 오세요. 편도 비행기. <laughs> 거짓말. 음, 모르겠네, 가사. 나나나나 나 비행기로 날라 됐나. 여기서 뛰어다녀. 관광버스 안에서 보면 웃길 것 같아, 쟤네들 직원들. 어, 꽃 이쁘다. 이렇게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어. 어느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하나도 못해요. 알 수 없어요. 이거는 립싱크니까 내가 그냥 마지막 노래 하나만 더 하고 진짜 방송 제대로 안 해서 비행기 타고 가요. 오케이. 락 한번 해야지. 락. 너무 뭐라 립싱크하고 <laughs> 춤도 막, 막 춤추고 씨 하고. 아우. 자, 나만의 무, 다음에 이제 카메라 거치대도 사고 마이크 거치대도 딱 있고 유선 마이크를 해야 되겠어요. 무선 마이크 안 좋아.
그립지 않죠. 가사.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 조용하게. 저 문 닫는데. <laughs> 알 수 없는 건 그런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 음, 아주 오래전 당신 떠나던 그날들이 이제 괜찮은데 사랑 따윈 필요 없는데 음, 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 락커, 예, 캘리포니아 락커. <laughs> 저희 달 좀 봐요. 초승달. 마지막 곡 부르고 <laughs> 저 가야지. 아니 뭐야. 나만의 밴드가 있어야 되는데. 아니, 나는 정말 여기 길바닥에서 이렇게 노래 부르고 춤춰도 창피하진 않은데 단지 걱정되는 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까봐 저 미친 거 아니냐 막 이러면서 그, 그거 때문에 좀 걱정돼. 령해지는 빛바랜 추억 그 얼마나 사무쳤는지 음, 미운 당신을 아직도 나는 그리워하네. 이제 괜찮은데 사랑 따윈 필요 없는데 음, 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 다시 안 올 텐데 사랑 따윈 필요 없는데 음, 언제까지나 마음 아플까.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쳐버렸는데 음, 바보 같은 나 눈물이 날까. 저기 한 사람 차, 차 주차해놓고 막 날 지켜보고 있어가지고 그냥 가면 안 될 것 같아. 한국도 서비스로. 짜라짜라짜 뭐야. 아유, 나의 또 뽕짝을 또 들려줘야 되네요. 아, 미국도 시골에서 쟤네들은 뽕짝을 알까? 따라따라따. 어? 뭐야 이거? 씨. 아까 불렀던 뽕짝을 한번 다시. 나는 뽕짝. 헉! 이거 뭐야 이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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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쟤네들, 어우, 나 배터리도 없어 이제. 뽕짝 한번 불러주고 이제 집에 가야지. 랄랄랄랄라. 어? 여기 씨 너무 많아. 이런 배 없어. 뭐야? 난 지금 전화 받 전화하지 말고 씨. 전화 못 받아. 내 나이 라이브를 방해하라 하고 있어. 아 진짜 여러 가지가 방해하네. 하나만 더 부르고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 이거 지금 시, 시그널도 안 좋고. 아, Last song, last song. <clears throat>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초가삼간 그립습니다. 자주걸음 입에 물고 눈물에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시절아. 사람하구나. <laughs> 어, 얘네들 미국에 또 내가 또 트로트를 한번 해가지고 country song. Hi. <laughs> 저기 저 아줌마 지나. 어. 랄랄랄랄랄랄라. 저거 차 세워놓고 막 보고 있잖아요. 나 또 스타병 걸려갖고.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달 뜨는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도 전리객 정북죽성이 서럽습니다. 작년 봄에 모여 앉아 매일같이 하이 하이 보던 즐거운 시절아. 이로써 마쳐야 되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시간 되시고요. Have a, everybody have a good night and see you next time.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 장비를 좀 제대로 갖춰서. 네, bye. <laughs>
Welcome to the Disney Bundle, where Disney.